정치인의 기본 덕목은 누구나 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묵상하면서 정치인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하고 부끄러운 언행을 삼가는 게 정치인의 덕목이라고 설정하였다면 이 또한 의미 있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의장 직무대리 의장 김홍순입니다. 회의 앞서 의장님 관외 출장으로 곡성군의회 회의 규칙 제십이 조에 따라 의장의 직무를 대리하여 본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사상가, 철인, 학자, 정치인의 어록, 저술, 대담을 찾아보면 더욱 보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주민복지과장님은 관외 출장으로 불참하시게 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자, 맹자, 키케로, 아우렐리우스도 정치인의 덕목에 관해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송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육십칠 회 곡성군의회 제팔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막스 베버는 직업으로서의 정치에서 열정, 책임감, 균형감각 세 가지를 정치인의 덕목으로 언명했습니다. 헬무트 슈미트는 이성, 책임감, 소명의식을 덕목으로 개진했습니다.
먼저 의회 사무과장님 의사일정을 보고가 있겠습니다.
곡성군의회 강덕구의장과 구례군의회 장길선의장은 이에 견줄만한 정직하고 강직한 지방의원이라 자부해도 과언을 아닐 것이라 판단됩니다.
산동 토지 마산 광의 용방면 지역구 양준식 의원입니다. 구월 현재 구례군의 인구는 이만 사천삼백팔십오 명으로 인구 절벽의 위기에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친근한 이웃집 형님 같고 어느 누구에게는 아우 같은 같은 곡성군의회 강덕구의장은 죽곡 출신으로 칠십사 년생이며 올해 만 마흔팔 세로 의장 평균 연령으로 치자며 비교적 젊은 일꾼이지만 국회의원 정책비서, 곡성청년회의소 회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본 의원은 구례군의회 의원으로 당선되면서부터 의정활동의 최우선 목표를 인구 감소로 지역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는 구례를 살리는 것으로 정하였고, 관광 분야, 농업 분야, 에스오씨 분야,
평소 지론인 정직, 성실, 겸손, 사랑 네 가지를 정치 철학으로 의정활동을 해왔으며 앞으로 그럴 거라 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곡성군의회 후반기 제구 대 후반기 의장 강덕구입니다. 곡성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되어 매우 기쁩니다. 의장으로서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쁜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막중한 책임감이 뒤따릅니다. 더 공부하고 연구해서 국민이 더 행복한 곡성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구성에 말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동료 의원 한 분 한 분이 전부 의정활동에 열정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열정이 부딪히면 불꽃이 튀깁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원구성이 되고 난 후에는 이런 갈등과 대립은 국민 행복을 전제로 할 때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이, 이 부분을 동료 의원분들께 잘 전달하고 존중하고 소통하는 모습을 진정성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구 대 후반기 군의회 운영 중점 방향은 최대한 현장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듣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곡성 발전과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삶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해왔던 터라 한편으로는 남다른 자신감도 있습니다. 의원의 자질이란 소명의식을 갖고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할 때 힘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힘차게 일할 수 있게 앞으로도 저와 동료 의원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상공인 분야 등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정책 대안을 마련하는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누구든 상식과 평범성을 통해 덕목의 범주를 상정하고 실제로 이를 대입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청 교육장을 끝으로 후학양성을 접고 환갑을 훌쩍 넘어서 뒤늦게 정치에 뛰어든 구례군의회 장길선의장.
유승옥 의원입니다. 어, 제가 구대 구례군의회 후반기 부의장으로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구례군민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리며 아울러 저를 부의장으로 선출해
군의원은 봉사정신 서버스와 함께 정치인에게 필요한 덕목은 사려 prudence, 용기 courage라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서 어, 같은 마음으로 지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그 전임 우리 유심 의장님과 우리 김수혜 부회장님 그동안 이 년 동안 의정을 잘 이끌어 오신 것에 대해서 어, 매우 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어, 누가 되지 않고 조금 더 우리, 우리 의회가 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어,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의회는 잘 아시다시피 그 우리 민의의 대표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등적인 어떤 상황들이 많이 발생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예측이 됩니다. 어, 그 해법의 중심은 가장 먼저 우리 주민이어야 된다. 주민의 삶과 어, 주민의 그 미래가 담보되는 그것을 최우선에 두고 민원 해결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 주민들과의 그 좀 폭넓은 소통의 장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이 있어야지 공감할 수 있고 공감이 돼야지 이해가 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주민과의 접촉면을 확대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고자 합니다. 우리 그 의원님들은 이제 전반기 이 년 동안 같이 생활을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생활을 해왔지 않겠습니까? 이제 뭐 나름대로는 다 어, 서로 이해 폭이 많이 넓어지고 깊이 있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평소에 어, 어렸을 때부터 같이 지역사회에서 끼대고 살아온 선후배 관계이기 때문에 어, 소통의 문제나 또 화합의 문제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의원님들께서 본인의 그 역할과 그 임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어, 저를 내려놓고 의원님 활동과 역량에 필요한 지원을 가장 먼저 생각하면서 어, 정책을, 의회 정책을 수립해 나갈까 생각합니다. 어, 의원님들이 활동하시거나 어, 자기 발전에 어떤 음, 교육 같은 게 필요하다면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마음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구례가 어, 구어적으로 작기 때문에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용어들을 많이 쓰는데요. 어, 작기 때문에 어, 개인 맞춤형의 여러 가지 정책을 우리가 어, 입안해서 어, 수행해, 수행해 나가는데 어느 곳보다 유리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조금 저희 정치적 신념이기도 하는데요. 어, 가까이 있는 분들이 기쁘고 또 그걸로 인해서 멀리 있는 분들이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군정과 의정이 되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어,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근자열 원자래를 어, 실천에 옮겨가는 그런 어떤 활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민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치는 가치의 배분, 갈등의 조정이므로 마땅히 사려 깊어야 하고 기존의 법과 관행을 깨야 하므로 대단한 용기도 요구됩니다.
손상원 의원입니다. 구례군 공공조형물의 설치 및 관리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웅은 난세에 나고 장수는 큰 싸움에서 나오는 법이니까요.
제안 이유는 구례군의 공공조형물을 설치할 때 그 설치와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공간 조성에 기여하기 위함입니다.
아직 현재 진행형이지만 곡성군과 구례군의 앞날을 밝습니다. 작금의 어두운 정치 현실에서 소신과 철학을 얘기하는 두 의장님들의 용기는 군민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기에 자질이 충분하다는 지역정가의 평가입니다.
시행계획을 매년 수립하고 안 제오 조에는 실종자의 수색 및 예방교육 등 추진사업에 대해 규정하였습니다.
봉사, 사려, 용기 세 가지 덕목을 다 갖춘 두 인물들이기에 곡성, 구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의원이 제안한.
지금까지 시사호남뉴스 김근철입니다.